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메이저리그에서 한국을 빛내고 있는 김하성 선수의 활약과 그의 미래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김하성 선수의 빅리그 퍼포먼스를 살펴보겠습니다. 그의 수비 능력은 특히 인상적입니다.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백핸드 플레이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시속 100마일이 넘는 강속구를 마치 슬로모션처럼 부드럽게 잡아내는 모습은 팬들을 열광시켰고 미국 언론에서도 그의 수비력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수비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타격 능력과 주루 능력도 뛰어납니다. 특히 최근 경기에서 보여준 슬라이딩 홈 득점은 그의 스피드와 순간 판단력을 잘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현재 LA 다저스가 김하성 선수 영입에 적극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저스의 전략 중 하나는 무키 베츠를 내야로 이동시키고 김하성을 영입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도 김하성을 쉽게 포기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팀의 핵심 선수이자 팬들의 사랑을 받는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FA 시장 가치는 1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그의 꾸준한 성장과 잠재력을 반영한 것입니다. 최근 메이저리그에서 대형 계약이 자주 이루어지는 점을 고려하면 김하성의 계약 규모는 상상을 초월할 수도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공은 개인의 영광을 넘어 한국 야구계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한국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진출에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내야수로서의 성공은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하성 선수의 성공은 한국 야구계의 젊은 선수들에게 큰 꿈과 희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는 많은 이들의 롤모델이 되어 장기적으로 한국 야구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FA 계약은 한국 야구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 야구의 새로운 수익 모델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그의 메이저리그 성적은 한국 야구의 글로벌 마케팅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김하성 관련 상품의 글로벌 매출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 야구의 브랜드 가치 제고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김하성 선수의 성공이 단순히 야구 기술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의 규율 있고 겸손한 태도는 많은 팬과 선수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우수한 정신과 문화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FA 시장 진출은 한국 야구 에이전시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의 성공적인 계약은 앞으로 한국 선수들의 해외 진출을 촉진할 것이며 에이전트의 역할과 중요성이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공은 한국 야구의 국제적 위상을 높이는 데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야구대표팀의 국제대회 성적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의 노하우는 향후 국제대회에서 한국팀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새 팀에서의 적응력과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받을 것입니다. 이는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메이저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될 것이며 한국 야구의 세계화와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하성 선수의 FA 계약 협상에서 에이전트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에이전트의 협상 전략은 김하성의 최종 계약 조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향후 한국 선수들의 해외 진출 시 에이전트 선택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킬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는 메이저리그를 통해 한국 야구 기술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수비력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어 한국 야구의 기술력을 입증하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FA 시장 진출은 한국 야구 팬들의 관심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의 계약과 새 팀에서의 활약은 계속해서 한국 야구 팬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국내 메이저리그 인기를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과거에는 메이저리그 진출이 매우 어려운 도전으로 여겨졌지만 김하성 선수의 성공으로 이제는 현실적인 목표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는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이 해외 무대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메이저리그 FA 계약은 다른 한국 선수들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며 이는 한국 선수들의 전반적인 메이저리그 진출 기회 확대에 기여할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이적 소식은 한국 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성공은 한국 야구 전반의 성장과 세계화, 그리고 한국 야구계의 위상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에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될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메이저리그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 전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한국 야구 선수들의 해외 진출에 대한 인식을 크게 변화시켰습니다. 이제 많은 젊은 선수들이 메이저리그 진출을 현실적인 목표로 삼고 있으며 이는 한국 야구의 전반적인 수준 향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수비력은 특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수비 능력은 한국 야구의 기술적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야구 지도자들과 선수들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으며 더 나은 기술 개발을 위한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김하성 선수의 성공은 한국 야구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로 인해 한국 야구 관련 상품의 해외 판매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 야구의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효과는 장기적으로 한국 야구 발전을 위한 투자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FA 계약은 한국 야구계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그의 계약 규모와 조건은 향후 다른 한국 선수들의 계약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한국 선수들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또한 한국 야구 지도자들과 스카우트들에게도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과 성장 과정을 분석함으로써 미래의 메이저리그 선수를 육성하는 데 필요한 노하우를 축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한국 야구 팬들에게도 큰 자부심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경기를 통해 한국 선수의 활약을 지켜보는 것은 많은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야구의 국제화와 함께 국내 야구 팬층을 넓히는 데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김하성 선수의 성공 스토리는 한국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의 끈기와 노력, 그리고 겸손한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스포츠를 넘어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한국의 이미지를 높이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하성 선수의 행보는 계속해서 주목받을 것입니다. 그의 성공이 한국 야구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김하성 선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앞으로의 그의 활약과 새로운 도전은 우리에게 더 많은 감동과 희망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는 한국 야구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여러분, 오늘 김하성 선수에 대한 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업데이트된 소식과 더욱 심층적인 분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